쥐돌이 이야기부터 하자면, 쥐돌이 같은 경우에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일단 결과로 말하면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어, 잘 쉬었어요. 잘 쉬었는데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깨다트님 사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저번 주에 저희가 지역주를 했었죠. 지역주 지역주를 하고 어, 애들이 조금 아픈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길드를 운영하면서 같이 뭐 그냥 좀 딱 내 울타리 왔을 때는 같이 끝까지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 친구들이랑 처음 출발선부터 끝까지 완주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는데, 그 조금 어쩔 수 없이 건강 이슈는 못 말리는 거기 때문에 그 친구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일단은 세 다리, 음, 세 다리는 어제 쉬면서 연락을 했고 통화를 해봤을 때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허리 디스크도 그렇고 지금 뭐 주사 맞고 오늘도 어제 오늘 입원했다 내일 퇴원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진지하게 물어봤을 때 세 다리는 어 본인도 너무 힘들 것 같고 하차를 하기로 했습니다. 하차를 하기로 했고, 그래서 세 다리 자리에는 대장장이 저희 세라, 세라를 어제 통화해서 영입을 했습니다. 세라가 제일 S급 매물인 것 같고 또 전사기도 하고 저희 필요한. 그리고 변수가 생겼습니다. 변수가 <laughs> 또 다른 하나가 생겼어요. 지금 연락이 한 명 더 왔는데 연락이 채소미한테 왔습니다. 조금 안 좋게 한 번에 악재가 겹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채소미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쥐돌이 이야기부터 하자면, 쥐돌이 같은 경우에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일단 결과로 말하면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쥐돌이가 첫 번째 마이크, 첫 번째가 최근에 마이크 뭐 일주일 정도 못했죠. 일주일 정도 안 되고 나서 효율이 안 나왔고, 그리고 두 번째가 에메랄드 씨케이 때, 씨케이 때는 펀딩 우리가 더 많이 받고 하는 거고 그때 너무 많이 나왔고, 씨케이 때는 좀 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엄청 늦게 일어났고, 그거에 대해서 다른 친구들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편, 막 책임감 가지고 하는데 쥐돌이만 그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그때 마지막 경고를 했고, 그리고 요번에 사실 아침에 갑자기 제가 만식형이랑 <laughs> 이야기하고 있다가 비방으로 아침에 갑자기 뭐 공지가 떠. 쥐돌이님이 천사의 활 그 구강의 무게 실패 실패 뭐야 뭐야 터, 파괴되었습니다 뜨더라고. 그래갖고 뭐지 이거? 뭐지 잘못 봤나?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저는. 그것도 고무강 물론 자기 기, 귀속이어서 그래도 괜찮은데 그나마 어 그거를 갑자기 독단적으로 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고 사실 어, 왜 그랬는지. 그래서 쥐돌이를 내보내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했듯이 채소미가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아, 연락이 왔어요. 카톡으로 연락이 와서 자기도 그 건강이 너무 안 좋아서 못하겠다. 요번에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해서 건강 문제는 뭐 제가 잡을 수가 없는 문제라 그래서 지금 뭐 세다리 자리는 세라, 세라가 오고 지돌이랑 채소미 자리가 두 자리가 비어요. 그래서 다시 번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두 명을 좋은 매물을 받긴 힘들어요. 그래서 지도를 다시 쓰고 한 명 자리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뭐 책임은 제가 지고, 그리고 다음번에 어떤 사소한 잡음이라도 끼면은 그때는 퇴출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바로 하고. 아, 맞다 맞다. 야, 족돌아, 나침반 자리 와볼래?
여보세요.
응, 족돌아.
아,
진짜 원래 사실 내보내려고 했어 너를 진짜로. 왜냐면 솔풀이고 개인 행동일 땐 당연히 상관없는데 지금 이거는 길드고 단체 생활이야 지돌아. 그 강화가 애들이 너 혼자 그렇게 잘 붙인 게 아니고 애들이 한 명 한 명 일해가지고 할 수 있는 강화야 지돌아.
응.
응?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럼.
귀여워.
오케이. 지돌이가 방송은 참 잘하는데 얘가 나사가 빠진 애라. 어? 세라 방송 중이야 지금?
나 여기 있어.
어, 있, 있구나. 세라 방송 중이었니?
어, 응.
어, 잘 친다고 하더라고 세라가 의외로. 어? 쟁을. 어?
그럼 단체 생활에 준비된 인재, 세라세라.
지돌이 행동하는 거 봐. 어? 대가리 대가리 터진다 대가리. 어?
아니, 그래서 소장님, 쥐돌이 나갔다가 들어왔으니까 제 동기 맞죠?
지돌이는 지금 제일 아래야. 그냥 막대해도 돼. 제일 아래. 어? 그냥 바로 그냥 권고사직하면 나가야 되는 놈.
하긴.
필요한 거 있으면 그냥 지돌이한테 다 하라 해.
오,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쟁경 없는 분들이 의외로 많구나 진짜 아래 분들은. 그 유로파.
거의 없다고 보는데 근데 이게 쟁 경험이
어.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아니 와치씨 처음 뵙 아니 뭐 지금 길마 아니에요 길마?
아니요. 잠깐 여러분 네.
네? <laughs> 길, 구길마였죠.
왓챠차였어요.
아차차, 이거.
네.
아,
차차차차.
왓챠차.
지금은 현재 어디 솔로예요 지금? 지금
예, 지금 낭만 솔로 유지 중입니다.
아, 솔로시구나.
지금.
나가시 그 끝났구나.
네.
아,
네네네. 어, 해피는 오십.
오, 해피 오십 클럽
네, 적중은 칠이고.
적중칠 스펙은 좋으시네 확실히. 아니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멸망전 멤버 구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양다리 아니에요? 너무 걸치는 게. 멸망전 나가시지 않아요 멸망전?
아니, 저, 그러니까 저는 길드가 없어가지고 이제 뭐 자유로운 몸이니까 또 멸망전도 하고 하는데 멸망전이 또 예전 같은 또 분위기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네네. 아, 음, 네네네.
못하면 천사 법사형이 친해진다.
그러면
아이고 형님.
와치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신입 인턴입니다.
네.
쥐돌이한테는 막 해도 되니까 제가
네.
네.
어차피 곧 잘리니까.
시켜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수장님. 하고 왔습니다.
야 쥐돌아.
예? 왜 부르시죠?
자수정 자수정 좌표 좀 길챗에다 쫙 올려줘.
바로 드릴게요.
내가 개념이 없어서 그렇지 저런 건 좀 잘해.
개념을 점점 만들어가고 있는 인턴입니다.
외계인은 있는가 이런 거 재밌던데.
저-
외계인 있대. 외계인 있다고? 응.
외계인은 없어.
봤어?
난 있다 생각.
저도 외계인 있다고 믿습니다.
외계인 나 직접 봤어 얼마 전에. 아침에 외계인 존재하던데 갑자기 지구인이면 강화를 안 하는데 외계인이 갑자기 고무강 강화하더라. 그거 뭐 진짜 요번에 외계인은 존재하는구나.
와. 지구인은 아니네 확실히.
지구인이면- 응, 지구인이면 그렇게 생각 못 하거든. 외계인이 아침에 바로 앞에서 나인데 강하더라고.
이렇게-
난 놀랬어 얘들.
야야야.
어, 고장강 눈 떴다 개꿀. 열한 개에서. 야미.
응.
쥐돌은 고무강만 안 뜨면 돼. 또 계속 그 허- 계속 잡히니까 고무강 가지고 갑자기 아침에 고무강만 안 뜨면 돼.
신노공.
역시 무강 절대 검지 검지.
세라 그리고 노래 연습이랑 춤 연습 춤 연습도 하잖아 학원. 이제 그 가끔가다 노래 자랑 요번에 했잖아.
네.
그럼 너가 우승하고 와야 된다. 연습하는 만큼. 학원도 다니니까 배운 사람은 또 보여줘야 돼. 배운 사람. 내가 그때 코치 피드백 해줄게. 노래 좀 듣고 세라 좀 잘해 노래.
큰일 났네 이거. 다들 파이팅 필요할 때 말하시면 한 번씩 귀여워서 미안해.
어, 딱 지금인데 우리 오늘 딱 지금 딱 파이팅이 필요할 때.
지금이요. 지금인데요?
아 지금 한 곡 할까요?
좋다. 야 시원하다.
오 좋은데?
시원시원한데?
아 좋다. 이게 길드지. 이거 하지.
나를 좋아하고 사랑한다는데 뭐가 맘에 안 들어 질투하는 건가요? 애쓴다는 말도 이상하다는 말도 와닿진 않네요. 네 생각이니까 좀 다른 좀
아, 이 약발이 가와이네.
이렇게 태어난 것도 미안해.
츄.
나도 해야 돼 이거 신입생 환영의 느낌으로. 아, 예, 예.
넌 소중해서 미안해. 매력이 너무 넘쳐 미안해. 열받고 짜증나니 어쩌지. 아이고 잘 부탁드립니다요. 넌 귀여워서 미안해. 동시대를 살고 있어 미안해. 눈에 띄어서 미안해. 자꾸만 의식되지 미안해. 넌 귀여워서 미안해. 언제나 관리해서 미안해. 콧소리 내서 미안해. 목소리.